작년에 15,000원 하던 이 마늘은 30,000원, 작년에 20,000원에서 25,000원 사던 이 마늘은 45,000원 정도 합니다. 두 배 정도가 가격이 비쌉니다. 오늘 마늘값만 얼마나 들어갔지?
15만 5천 원인가? 15만 5천 원이면은 그전 같으면은 이게 2만 5천 원이면 샀어, 이것도. 그러면은 <laughs> 늑접을 사는 거야. 이거보다 더 커야 될 게 수확이 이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지. 또 그거 알아야 돼. 반마늘이 더 비싸.
네, 안녕하세요. 삼남자 인삼농장입니다. 저희가 마늘 농사는 짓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마늘을 매년 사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시장 가서 어머니가 좀 산다고 하셔가지고 가서 가격을 알아봤더니 어떻습니까, 어머니?
마늘 작년보다 배는 오른 것 같은데 올랐어도 농사 짓는 분들은 그렇게 큰 이득은 <laughs> 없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많이 굵어서 무게도 나오고 커야 되는데 너무 안 나왔기 때문에.
그래서 마늘 가격이 얼마 정도 형성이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얼마에 저희가 사왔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큰 건 없고 다 작은 것만 있네?
큰 거 다 나갔어. 요거는 3만 원인데 29,000원씩 줘. 이것도 진짜 우리 집 알이 좋아.
큰 거는 한 접에 40,000원이에요. 작은 거는 36,000원.
아니 29,000원, 요거는 19,000원.
제일 작은 건 19,000원.
그치.
그럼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?
지금 세 가지 있는데 더 큰 것도 있었어요.
네.
그거는 굳이 안 갖고 왔어. 마늘값 많이 올라서 엄청 올랐어요.
야, 마늘값 진짜 비싸다.
저울로 다르면 얼마나 정도 나가?
한 2kg 될까?
마늘 40,000원짜리가 몇 개 정도 되는 거예요?
5kg 이상 될까?
이게 작년에 비하면은 마늘 가격이 두 배 정도 비싼 거예요?
작년 같으면 이거 15,000원짜리 뿐이 안 돼.
15,000.
근데 이게 지금 30,000원이라고?
29,000원에 준다고.
2,000원.
3만 원인데 사가면 29,000원에 주.
시세가 갈수록 양파도 그래요. 근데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 조금 진짜 좋아.
육쪽 마늘이잖아요. 엄마는 큰 거를 사고 싶어 하는 거잖아, 그치?
봄에 까먹는 거는 이게 좋고 요새 까먹는 건 좀 커야지. 세상에 이런 거는 엄청 싸.
야, 마늘 가격이 두 배 가격이나 올랐다고 합니다. 어디로 가시는겨? 저기도 한번 보시는겨? 이게 좀 더 큰 거 같은데 마늘이?
얼마래요 이거는?
45,000원?
25,000원, 3만 원에 사 먹던 그거 같은데. 수제비 얼마라고요?
아, 민식이네 마늘은 진짜 굵은 거네. 근데 이거 작은 게 요만하잖아 거의.
마늘이 큰 거는 다 떨어졌어? 이건 얼마짜리요?
이 비싸요. 이거 괜찮은데 이거 3만 원 가져가 그냥.
괜찮아.
이거 33,000원이 다 팔았어 이거.
양파는 조그만한 건 얼마 팔아요 이때는?
저기 15,000원, 18,000원.
이거 큰 거는?
야무라.
요거나 세 개 줘.
마늘 저렇게 많이 사, 엄마?
먹어야지 해서.
네, 이렇게 지금 마늘을 저희가 사왔는데 저희가 마늘은 재배하고 있지 않아 가지고 이거 뭐 김장할 마늘 구매하신 건가요, 어머니?
이거 두 개는 두 개 갖고 김장하려나 몰라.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.
그래서 김장할 마늘 겸 먹을 거 좀 이렇게 사다 놓고. 마늘값이 어떻죠, 어머니 요즘?
<laughs> 작년보다 배는 비싼 것 같아.
한 접에 이건 얼마고 저건 얼마죠?
이게 작년에 15,000원이면 사 먹었거든. 우리 봄에 먹는 건 일부러 이렇게 조그만 거 사다 놓으면 저장도 오래되면서 봄이면 잘 까져.
요게 작년에 15,000원 하던 건데 이게 얼마라고?
3만 원.
요거는 오른쪽에는?
25,000원, 3만 원만 줘도 이렇게 까먹을 만 했는데 이거는 42,000원.
야, 거의 진짜 배가 올랐네.
이 가물음에 농사 짓느라고 고생한 생각하면 뭐 많이 올랐다고 하지 말아야 돼. 또 짓는 분들은 양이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굵어졌으면은 그래도 양이 나올 건데 애로가 있는 거야.
요거 요대로 이렇게 보관하면 되나?
여기다 이렇게 해서 걸어야지.
그늘에다가 잘 건조시켜주면 되나?
너무 뜨거운 데다가 이걸 놓으면은 이게 마늘도 딥니다. 데어가지고 그늘에서 바람 치는 데다가 이렇게 말려야지만이 저장도 오래되고.
마늘 가격이 앞으로 더 올라갈 것 같다고 뭐 그렇게 이야기하던데.
글쎄 양이 없어서 그렇다고 하는데 우선 먹어야 돼. 하나도 없으니까. 근데 이게 큰 거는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. 비싸면 적게 먹게 마련이지 뭐.
돈 많이 벌어서 좋은 거 많이 먹어야지. 오늘 마늘값만 얼마나 들어갔지?
15만 5천 원인가? 15만 5천 원이면은 그전 같으면은 이게 2만 5천 원이면 샀어 이것도. 그러면은 <laughs> 늑접을 사는 거야. 이거보다 더 커야 될 게 수확이 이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지. 또 그거 알아야 돼. 밭마늘이 더 비싸.
밤마늘이 뭐야?
밭에서 난 거. 밭에서 난 거라고 해서 더 야물고 좋다고 그렇다 해서 밭마늘을 더 달라고 하대.
근데 밤마늘인지 논마늘인지 어떻게 알아?
논마늘은 새카마잖아. 이제 좀 마늘이 단단한 거는 캘 때 이렇게 야무져 보이잖아.
엄마는 보통 마늘 살 때 뭘 보고 주로 사?
이제 6쪽 6개에서 7, 8개, 많은 건 8쪽인데 6쪽 마늘이라고 그래도 7, 8개 되더라고. 그런데 이 마늘을 사야 김치도 이걸로만 해 먹어버릇해서 그런지 항상 이 마늘이 김치 하는 데 최고 맛있는 것 같아.
그래서 오늘은 시장 가서 어머니랑 마늘을 구매하면서 가격도 한번 알아봤는데 지금 마늘이 나온 지가 한 열흘 정도 됐다고 하는데 앞으로 계속 더 오를 것 같다고 합니다.
우리 양파도 그렇잖아. 양파 사온 것도 배는 비싸잖아. <laughs> 작년에보다 한 10,000원은 비싸게 산 것 같아.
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작년에 15,000원 하던 이 마늘은 30,000원, 작년에 20,000원에서 25,000원 사던 이 마늘은 45,000원 정도 합니다. 두 배 정도가 가격이 비쌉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.
이제 마늘 올해 비싸다고 했는데 그래도 잡술 만큼은 잡수셔야 되고, 그래도 맛있는 마늘 골라서 잘 사셔서 맛있는 거 많이 많이 해 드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데요. 그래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